Howling at the moon.
아, 발크는 내가 참을 수가 없다. 나올 때마다 집어줘야지. 이번에는 중간에 한 길 안 세고 무조건 6성까지 간다. 머리에서 피가 흘러도 6성까지 간다. 토큰! 감사합니다.
이번에
쉣. 아, 1턴 영능을 써 말어. 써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구를 거르네? 구를 보자마자 아, 운수 조졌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무슨 구를 거르네야.
응원할게요.
아, 왜 나와? 나오지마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 난 바보야. 돼지 계속 집읍시다. 성에서도 돼지 나오게. 흐름이 돼지 흐름이야. 6렙 하뮬 나올 듯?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.
그냥 기물이나 하나 늘릴까? 뭘 의미하는 거지? 다음 턴 칼레코스, 실력, 카를가, 엄니 나올 거 많죠? 나디나 하뮬 잭? 고맙습니다. 진짜 그따구로 나오면 그냥 안 집어. 한 턴 더 갈 거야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가자! 가자! 아, 애매한데? 아, 라그는 근데 그렇게 아니면 엘리자 집을까? 자,
운명과 행운.
좋아! 난 고수야! 이거 배쪼디아 각인가? 사성에서 계속 오발하면서 2분 찾으면 되겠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카드가!
우린 하나가 되어
아, 나 왜 이렇게 잘하지? 갈라크론드로 배쪼디아 가는 공략 영상 찍어버렸네.
강력한.
자리 비워야 되나? 리븐데어가 자리 안 비워도 되는 건가? 카드가가 자리 비워야 돼? 배쪼디아 안 한지 되게 오래돼서 가물가물하네. 천보! 아! 안 돼!
이겼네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사성 가자 빨리. 그냥 사성 가자. 아르거스 여기 미리 발라두는 거 어떨까? 할 건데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졌나? 내가 이겼네. <laughs> 바보 크툰 승리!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어? 오발각? 밀렸으니까 육발하자. 흉합체 괜히 토큰 발리면 쓰레기인데. 그냥 잡대 갈까? 개쪼디 하지 말고 실령에서 파밍하자. 흉합체 하자고요? 근데 흉합체 중매 발리면 오히려 악수인데? 어? 나 어떡해. 아, 내가 뭐라 그랬어! 이래서 언니 추천해드린 건데? 아니 니들이 흉합체 흉흉흉흉흉 했잖아. 채팅창 올려봐. 아, 개처맞았네.
새로운 하수인을 준비했습니다.
좋아, 더 좋아. 리본! 망겜.
하수인을 고용 좋겠군요.
5성 하나만 줘봐.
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아르거스 황금은 뭐야?
더 커다란 배가 필요하겠어요.
도발 바를 데도 없는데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아, 나 영능 써야 되는데. 근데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오발에 써야겠다. 하멸? 하멸 괜찮은데? 레벨업 하멸. 아, 근데 레벨업 하멸 하면 뒤질 텐데. 배나 뚜까 차라리. 배를 쓰자. 배를 쓰자. 아, 안 올려. 리본만 찾자. 리본을 먼저 찾아야겠다.
아, 배에서 나온 거 전부 다 내 거면 좋겠다. 아씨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사성 이거 할게요. 리븐 찾게. 요거 사놓을까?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몰전대 왜 이리 많이 나와? 아, 씨발. 카드가라도 나와라. 나왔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아! 와! 와, 사기치시네요? 아니, 지금 쾌 쳐맞고 에너지 4 남아가지고 지금 팔다리, 팔 두 짝, 다리 두 짝밖에 안 남았는데, 씨. 일성의 적 뒤로 두자고? 싫어. 이러면 내가 내 차례 오면은 배가 먼저 때리는 거예요, 어차피? 그러면 배에서 하나 더 나올 수 있잖아. 한 자리 비니까. 봐봐. 그럼 내 자리잖아. 괜찮고 뭐야. 졌는데 근데? 아, 엘리자바 어떻게 골라서 죽여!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진짜! 아씨.